비티에스 신곡 퍼미션 투 댄스가 자신들의 곡 버터를 밀어내면서 빌보드 핫백 정상을 차지했습니다. 임서인 기자입니다.
팬데믹 종식 이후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노래한 비티에스의 신곡 퍼미션 투 댄스. 칠 주 연속 정상을 지키던 버터를 제치고 빌보드 핫백 일 위로 데뷔했습니다. 비티에스가 자신들의 노래로 차트 정상을 주고받은 건데 비틀즈 이후 열네 번째, 그룹으로는 지난 이천구 년 블랙 아이드 피스 이후 십이 년 만의 일입니다. 특히 이번 신곡은 즐겁다, 춤추다, 평화를 뜻하는 국제 수어를 활용한 안무로 음악에 대한 청각장애인의 장벽을 낮추는 시도에 챌린지 영상 등 지지도 이어졌습니다. 지난해 구월 다이너마이트를 시작으로 십 개월 이 주 만에 다섯 곡을 싱글 차트 일 위에 올린 비티에스. 삼십삼 년 전 마이클 잭슨이 기록한 구 개월 이 주 다음으로 가장 빠른 대기록입니다.
매번 곡을 발표할 때마다 일 위를 한다는 거는 확실하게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.
새로운 차트에 두 곡을 동시에 올리며 팔 주째 일 위를 이어간 비티에스는 직접 큰절을 하는 사진을 올리는 등 팬들에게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. 티비조선 임서인입니다.